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달력 형태는 일제강점기에 들여온 것인데요. 때문에 거의 모든 표기가 중국과 일본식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.
진주의 한 단체가 순 우리말로 된 달력을 제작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김현우 기자의 보도입니다.
계절의 구분을 위해 한 해를 24개 시기로 나눠놓은 절기. 하지만 중국력을 따르다 보니 모든 단어가 한자어입니다. 봄의 시작을 뜻하는 입춘부터 여름의 입하, 가을의 입추, 겨울의 입동 등 비교적 잘 알려진 단어는 그나마 낫지만 청명과 곡우, 망종, 백로, 한로 등은 단어가 어려워 젊은 세대는 모른 채 넘어가는 일이 많습니다. 요일도 한자어와 영어로 공동 표기돼 있고 월과 일 모두 아라비아 숫자로만 표현돼 어딘지 딱딱한 느낌이 묻어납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이 쓰지만 정작 우리말은 거의 없는 셈. 사단법인 토박이말 바라기가 순 우리말 달력을 만든 이유입니다.
일본식으로 일본 사람들의 생각을 바탕으로 만든 번역한 어떤 그런 말들인데 우리는 그걸 나라를 되찾은 지 올해 이제 75해째 돼가는데 그걸 아직도 쓰고 있다는 거. 이걸 우리 한번 돌아보자. 그리고 이게 우리께 본래 우리께 아니라면 뭐 다른 데 들어온 거라면 우리답게 우리식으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는데.
토박이말 달력을 보면 12달은 각각 한박달과 들봄달, 온봄달, 무지개달, 들여름달, 온여름달, 더위달, 들가을달, 온가을달, 열달, 들겨울달, 섣달로 표기했는데 각 달의 구분뿐만 아니라 저마다 의미를 담고 있어 그 달의 특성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. 한자어인 24절기도 마찬가지. 소하는 좀추위, 대하는 한추위, 입추는 들봄, 춘분은 온봄 등 토박이 말로 표현돼 있습니다. 특히 경칩은 깸날, 곡우는 나달비, 소마는 풀커, 망종은 벼사름 등 어려운 한자어를 의미 해석을 통해 아름다운 순 우리말로 바꿔놨습니다. 이 밖에 요일은 일요일만 박날로 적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한글 수사로 표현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.
1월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 2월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 사실은 그 숫자만 가지고는 알기 어렵거든요. 그 달이 갖고 있는 어떤 그런 뜻, 그 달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느낌, 이런 것들을 그대로 담아서 우리가 달 이름을 붙였고요.
뿐만 아니라 이 달력에는 각각의 달에 어울리는 순 우리말이 적혀 있어 한글 교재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
한글로 표기되어 있다 해서 우리말이 아니고 그 뜻과 의미도 우리말이어야 된다. 그런 취지에서 이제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달력이니까 우리말로 된 교과서를 좀 만들어 보는 겁니다. 순 우리말로 뜻과 의미도 우리말로 되어 있는 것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게 가장 큰 목표고.
외국어에 밀려 조금씩 설 자리를 잃어가는 순 우리말. 작은 달력에서 찾는 순 우리말이 그 아름다움과 가치를 다시 일깨워주고 있습니다. SCS 김현우입니다.